말단 병사의 전설 제5장. 우주에 존재하는 알려진 문명은 수십만에 달한다. 하지만 수천 우주년에 걸친 전쟁 끝에 현재는 356개의 크고 작은 국가로 통합되었다. 이들 국가의 문화는 대부분 비슷하지만 정치체제와 몇몇 기이한 종교신앙에서 차이를 보인다. 실제로 종교를 기반으로 세워진 국가도 존재하긴 하나 극히 소수에 불과하다. 전 우주의 정치체제는 민주정치, 군주정치, 독특한 종족 중심의 정치, 그리고 종교 정치로 나뉜다. 강진우가 속한 국가는 민주정치체제인 말라 연방정부였다. 종족 중심 국가란 특정 성씨의 가문들이 연합하거나 단일 가문이 통치하는 국가다. 이들은 대부분 약소국으로 몇 개의 행성이 연합해 형성되며 쉽게 말해 동맹국 수준이다. 왕정과는 다르지만 권력은 철저히 가문 내부에서 나뉘며 중대한 사안은 장로들이나 각 가문의 수장이 모여서 결정한다. 물론 어떤 가문 구성원이 내부 경쟁을 통해 단독 지배권을 장악하면 그때부턴 군주국가로 간주된다. 아마 생명의 탄생은 우주 전역에서 비슷하게 일어난 듯하다. 특별히 괴상한 종족은 없다. 다만 아직 원시 유인원 수준인 행성이 고등 문명에 의해 강제로 접촉되면서 애매한 상태로 진화 중인 경우는 있다. 우주에서는 모든 생명이 평등하다는 것이 원칙이지만 이 유인원 종족은 외형상 진화를 덜 한 탓에 선진 문명의 사람들로부터 야만족이라 불리며 멸시당하기도 한다. 이들은 거의 모든 국가에 존재한다. 민주국가에서는 이 야만족도 시민권을 부여받지만 여전히 차별받는다. 반면 군주국이나 종족 종교국가에서는 철저한 노예로 취급되며 그 존재 가치는 컴퓨터 한 대보다 못하다. 이 우주 시대에도 노예 제도가 있다고 라고 의아해할 수도 있지만 일부 국가는 문명의 진화 속도가 느려 아직까지 상층 체제가 붕괴되지 않았으며 또 정보통신 기술이 우주 전역을 커버하지 못해 외곽 지역은 여전히 정보가 단절되어 있다. 정보화 지역은 대부분 상류층이 독점하고 있으며 정보 격차는 곧 지배 계층의 통제력 강화로 이어진다. 게다가 외곽 지역에 가서 사람들을 깨우치게 하려는 사람도 드물고 설령 반란을 꿈꾼다 해도 무장력에서 차이가 크기 때문에 성공할 수 없다. 현재 우주 내 국가들은 표면적으로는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우주연합정부를 설립하자는 제안도 있었지만 군주국의 황제들은 권력 포기를 꺼려했고 민주국가는 주도권 싸움으로 의견이 갈렸으며 종족 종교국가는 애초에 타국을 받아들일 생각이 없었기에 무산됐다. 현재 우주의 인구는 약 200조 명, 560개 이상의 성계가 있으며 행정 행성만 해도 수십만 개에 달한다.
강진우가 소속된 말라 연방은 11개의 성계를 보유하고 있으며 행정행성은 6,700여 개, 인구는 약 3조 명으로 중간 규모 국가에 해당한다. 행정행성이란 과거부터 문명이 존재했거나 비문명지였지만 거주 가능한 환경을 갖춘 행성을 의미한다. 야만족이 사는 유인원 행성도 이에 포함된다. 국가의 강함은 행정행성의 수로 판단되며 인간이 살 수 없는 행성은 제외된다. 성계 내 무인 행성은 셀 수 없이 많고 대부분 극악한 환경이기에 자원 채굴이나 전쟁 시 전략적 용도로만 활용된다. 예전에는 중앙정부와 멀리 떨어진 행성들은 통제가 어려웠지만 공간 도약이 가능한 우주선과 정보 전달 시스템의 발전 덕분에 분열되지 않고 유지될 수 있었다. 이렇게 넓은 영역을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 지능형 컴퓨터 관리 시스템이 도입되었다. 이는 각국에 공통적으로 존재하며 성능 차이만 있을 뿐이다. 정보 시스템은 수십만 광년을 단숨에 넘을 수 있으나 우주 전체를 관통할 정도로 무제한은 아니다. 일정 거리를 도약한 후엔 반드시 항행기간을 가져야 다시 도약할 수 있으며 이는 우주선의 등급에 따라 결정된다. 정보 전달 속도는 우주선보다 훨씬 빠르다. 이는 중간에 설치된 중계기 덕분이다. 중계기는 작은 장비일 수도 아예 하나의 무인 행성 전체일 수도 있다. 전시에 적국의 무인 행성에 대형 중계기를 설치하는 건 비효율적이기에 소형 중계기로 대신하고 전쟁이 끝난 뒤에야 새로 구축한다. 타국 영토로 직접 도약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모든 국경 성계에는 공간 도약 무력화 장치인 경계 차단막이 설치되어 있기 때문이다. 이는 우주선을 차단하는 동시에 외부 정보 유입을 통제한다. 평시엔 작동하지 않지만 전시에는 국경 방어를 위해 즉시 가동된다. 정보 교류를 위해 경계 차단막엔 정보 변환기가 설치되어 있으며 이는 해롭지 않은 정보만을 국내로 통과시킨다. 우주선을 들여보내려면 국경 초소에서 검사를 받아야 한다. 물론 전함으로 강행 침공하는 경우엔 국경군이 즉시 대응한다. 현재 우주는 매우 평화롭다. 에너지 문제와 식량 문제는 이미 해결되었고 국가 간 분쟁도 거의 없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국가가 전쟁을 억제하는 진짜 이유는 하나다. 바로 궁극의 무기인 종말의 블랙홀 폭탄 때문이다. 이 무기는 인공 블랙홀을 이용해 직경 1광년 내 모든 물질을 단 1초 만에 집어삼킬 수 있으며 최고 상태로 10초간 지속된다. 이론적으로 열발을 동시에 폭발시키면 연쇄 반응으로 우주 전체를 삼키는 초대형 블랙홀이 탄생한다.
그 누구도 이 무기를 쉽게 사용하려 들지 않는다. 하지만 설마의 가능성, 혹은 막다른 상황이 벌어진다면 그 공포 때문에 우주의 평화는 간신히 유지되고 있는 것이다. 그러나 이 미묘한 평화를 깨뜨린 한 멍청이가 있었다. 하! 걸려들었군. 포위해서 다 쓸어버려. 강진우는 지휘탑 의자 위에 올라 두 팔을 벌리며 외쳤다. 그 모습은 한껏 도취된 지휘관 그 자체였다. 그의 게임 속 전함은 수백만 척에 달했고 전투 경험만 수천 회 이미 최상위 등급인 Z급 전함의 사령관이었다. 주변을 분주히 오가는 수만 명의 가상 승무원들을 바라보는 순간 그는 이곳이 현실인지 게임인지 헷갈릴 정도였다. 게임 속 교육은 이런 식이었다. 로봇 교관이 전략과 전술, 전사 사례를 먼저 설명했다. 물론 강진우는 듣는 둥 마는 둥이었지만 이런 수업이 끝나면 정 역할을 맡은 교관이 게임 내에서 전략을 실행해 강진우를 덫에 빠뜨렸다. 그러나 그걸 대비해 진우의 부하로 설정된 다른 교관이 조언을 해줬다. 그렇게 몇 번 시뮬레이션을 반복하자 이 무지렁이 강진우는 말도 안 되게 승리를 거듭하기 시작했다. 이 녀석, 진짜 게임 천재 아냐. 교관들도 속으로 혀를 내둘렀다. 단순히 전략뿐 아니라 인사조직, 행정 같은 군 운영 전반의 지식도 게임을 통해 전수받았기 때문이다. 강진우는 애초에 이게 훈련인지도 잊고 있었다. 그는 단지 게임에서 1등을 하고 싶을 뿐 그 결과 모든 지식을 미친 듯이 흡수했고 심지어 게임 내 경제 시스템도 완전히 장악했다. 하지만 문제는 있었다. 진우, 너 방금 어떤 전략 쓴 거야? 몰라요. 그냥 그렇게 하면 이긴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교관들은 머리를 감싸 쥐었다. 이건 뭐? 완전 직관형 전술 천재. 그런 진우에게 오늘은 최고 교관과 붙지 않아도 되는 자유전투의 날이었다. 그는 그 틈을 타 점수를 올리기 위해 신나게 싸움을 벌였다. 하지만 BBB 경고! 적이 종말의 블랙홀 폭탄을 사용했습니다. 5분 후 중심부에서 폭발 예상. 지휘탑이 붉게 물들며 사이렌이 울렸다. 가상 부관이 헐레벌떡 달려와 보고했다. 뭐? 종말의 블랙홀 폭탄. 그 1,000억 크레딧짜리를 진짜 썼다고. 진우는 말 그대로 혼비백산.
이건 게임 속에서도 극히 드문 무기였다. 당연히 부관은 멍하니 서 있다가 진우의 말에 맞습니다 라는 표정으로 고개를 마구 끄덕였다. NPC 캐릭터들이 실시간으로 표정을 바꾸는 이 게임은 현실과 구분이 어려울 정도였다. 실제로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이 감정 표현형 NPC 덕분에 진짜로 몰입하게 됐고 진우 역시 예외는 아니었다. 블랙홀 폭탄이 등장하자 다른 플레이어들은 그야말로 멘붕. 사령관, 어떻게 할까요? 탈출합니다. 아니, 탈출 먼저 해버린 사람도 수두룩했다. 왜냐하면 게임에서 사망하면 엄청난 점수를 잃기 때문에 다들 현실처럼 도망치는 게 당연했다. 그러나 진우는 아, 그 무기를 얻다니. 부럽다. 저걸 팔면 전함을 몇 척이나 살 수 있는데. 나는 뜬금없는 감상에 빠져 있었다. 장관님, 1분 남았습니다. 전부 탈출했고 지금 남은 건 우리뿐입니다. 부관이 다급하게 외쳤고 진우는 주위를 둘러봤다. 조금 전까지 수천 척이 뒤덮고 있던 전장이 이젠 오직 본인 전함만 외롭게 남아 있었다. 이 자식들아! 점수만 챙기고 지휘관을 버려. 아주 그냥, 그래. Z급 전함엔 블랙홀 무효화 프로그램이 있지. 지금 당장 가동시켜. 분노에 찬 명령과 함께 전함의 주포가 가동되었다. 몇 줄기의 빛이 날아가더니 폭탄이 퍽 하고 터지고는 그 자리에 생성된 수백 킬로미터 크기의 블랙홀이 삐걱삐걱 하더니 순식간에 사라져 버렸다. 흐응, 이게 바로 Z급의 위엄이다. 전군 돌격, 미사일 전개, 전투기 출격, 전포 전사. 남은 적은 완전한 패닉 상태였다. 강진우의 전함은 게임 내 유일한 Z급 전함. 강력한 포격, 무수한 미사일, 수만 대의 전투기, 완벽한 방어막까지 갖춘 무적의 괴물이었다. 결과는 몰살. 그야말로 호랑이가 양떼 속에 뛰어든 수준의 일방적 학살이었다. 그 장면은 우주 전역의 게임 매장에서 생중계되었고 순식간에 강진우의 랭킹은 미친 듯이 올라갔다. 모든 관전자들은 멍한 얼굴로 그 장면을 바라봤다.
그 중에는 현실과 게임의 경계를 걱정하는 이도 있었고, 저게 진짜 현실에서도 가능한 기술인가 라며 두려움에 떠는 이들도 있었다. 강진우는 적 함대를 전멸시킨 뒤 지휘대 위에 우뚝 섰다. 한 손은 뒤통수에, 다른 손은 배를 감싸며 엉덩이를 흔들고 있었다.
흐흥.
그는 마치 댄스 게임 챔피언처럼 뽐내며 흔들렸다. 이건 강진우의 전투 승리 루틴이었다. 과거 전투 비행 게임을 하며 익힌 습관이었고, 진우는 그걸 그대로 이 게임에서도 이어갔다. 하지만 오늘은 뭔가 달랐다. 평소 같으면 그의 이런 장난기 어린 행동에 맞춰 가상의 병사들이 박수를 치거나 리액션을 해줘야 했는데 다들 정자세로 침묵. 가상 병사들조차 얼어붙은 듯 아무 반응이 없었다. 그 이유는 이 게임을 관리하는 그녀 때문이었다. 그녀는 게임을 점점 더 현실처럼 만들기 위해 노력했지만 지휘관이 엉덩이를 흔드는 상황에서 병사들이 어떤 반응을 보여야 할지에 대한 매뉴얼이 없었던 것이다. 박수치기엔 군기 빠져 보이고 같이 춤추긴 더 웃기고 결국 별표 별표하에 무시해라 별표 별표라는 지시를 내릴 수밖에 없었다. 강진우는 춤을 마치고 나서야 자신이 완전 혼자였다는 걸 깨달았다. 그리고 그 순간 수많은 플레이어들이 다시 접속해서 달려와서 마구마구 아부를 시작했다. 대단해요, 사령관님. 블랙홀 폭탄을 막을 수 있다니 정말 신의 한 수였습니다. 그 프로그램 어디서 얻으신 거예요? 강진우는 원래 쿨한 표정으로 시크하게 무시하려 했지만 이 정도로 마구 칭찬을 들으니 그 마음도 흔들렸다. 결국 그는 Z급 전함의 블랙홀 무력화 프로그램을 전부 공개해버렸다. 그리고 그 프로그램은 삽시간에 전 우주 네트워크에 퍼져나갔다. 수많은 과학자들이 그 내용을 분석하고 실험한 끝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다. 실제 우주에서도 적용 가능. 언론은 대서특필했다. 신문 종말의 블랙홀 폭탄, 이제는 종이호랑이. 신문 게임이 만든 기적 블랙홀의 종말. 신문 전 우주의 어둠을 걷어낸 한 명의 플레이어. 이 소식이 퍼지자 억눌려 있던 각국의 야망이 슬슬 꿈틀거리기 시작했다. 그뿐인가. 각국의 기업과 정부는 게임 내 랭커들을 앞다퉈 스카우트 공고를 내기 시작했다. 확성기 23TL, 23대 3C41, 23대 3C42. 본사로 연락 바랍니다. 연봉 협상은 무제한. 확성기 전쟁 게임 랭커들에게 소장 대장급 직위 제공.
확성기 게임 속 리더를 실전 지휘관으로 지금 바로 모십니다. 이러한 공고는 랭킹 상위 1만 명을 전부 타깃으로 하고 있었고, 심지어 일부 약소국은 노골적으로 이렇게 썼다. 전쟁 게임 플레이어 23TL님, 본국으로 오신다면 즉시 원수, 원수, 계급 드립니다. 그제야 사람들은 깨달았다. 전쟁의 기운이 이미 시작되고 있었다는 것. 전쟁 게임에서 1위 6위까지의 23 시리즈 플레이어들은 전 우주가 주목하는 인물이 되었고, 각국의 정보기관은 이들의 정체를 파악하려 총력을 다했다. 그러나 누구도 그들의 소속을 밝히지 못했고, 이들은 갑자기 게임에서 사라졌다. 강진우는 그런 사실을 전혀 모른 채 지금은 젠장, 지금 우주를 씹어먹을 기세였는데 왜 갑자기 훈련 종료냐고. 체력 훈련 중이었다. 무거운 중량복을 입은 채 23부대 훈련장의 벽을 따라 토끼 점프. 하. 이렇게 깔끔하게 하얀 벽면이라니. 배경 좀 꾸며줄 수 없냐? 여자 NPC들이라도 옆에서 화이팅 해줘야 하는 거 아냐? 으어. 머리 아파. 그는 투덜거리며 계속 뛰었고 바닥에는 이미 침 튀긴 자국이 여기저기 흥건했다. 그 모습을 CCTV로 지켜보던 5명의 로봇 교관들은 말없이 서 있었다. 그러나 그들은 지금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믿기지 않네요. 강진우, 전략과 전술을 이토록 빨리 습득하다니. 게임이 진짜 훈련이 되긴 하네요. 더 오래 훈련시키고 싶었는데 연방군이 먼저 손을 써서 어쩔 수 없었죠. 정보부에 따르면 요즘 해킹 시도가 기하급수적으로 늘고 있다고 합니다. 누군가 우리가 키운 인재를 캐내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강진우가 게임을 떠난 직후 체력 훈련을 시킨 겁니다. 현실과 게임을 혼동하지 않도록요. 맞아요. 실제로 몇몇 청년들이 게임에 몰입하다 망상증에 걸렸다고 하니까요. 그중 수석교관이 조용히 말했다. 이제 남은 건 하나입니다. 실전 생존 훈련. 지금까지의 이론과 전략은 모두 가르쳤습니다. 이젠 진짜 전장으로 나아갈 때죠. 좋습니다. 이제 마지막 수업을 시작하죠. 로봇 교관들 전원이 일제히 예 하고 경례했다. 그리고 운명이 정해진 강진우의 마지막 시험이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